어제 강서 녹산공단에서 대형 땅꺼짐 사고가 발생했죠. 자, 지금 한창 원인 조사가 진행 중인데요. 인접한 오피스텔 신축 공사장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주차장 지면이 깊숙이 패였고 이 층 건물은 눈에 띄게 기울었습니다. 대낮에 한 은행 주차장에서 발생한 땅꺼짐 사고. 건물 붕괴 위험이 여전한 가운데 관계당국이 인접 오피스텔 신축 공사장에 무게를 두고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사고 현장 주변에는 공사장 외에 지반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가 없던 상황. 오피스텔 지하로 흙을 파내면서 지하수가 공사장 쪽으로 흘렀고 주차장 아래 지반이 약해지며 지면이 꺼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하로 물이 돌고 있으니까요. 예.
예, 그게 그러니까 공사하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나왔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녹산공단 일대는 지하수가 많아 연약 지반으로 분류되는 곳. 공사 현장에서 사고 예방 대책이 부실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차수백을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지만 거기에 부분적으로 이제 결함이 생기면 이제 물이 빠져나오겠죠. 그 물이 빠져나오면은 입자가 같이 나오거든요.
해당 공사장은 공사 중지 명령이 내려져 정밀 안전진단이 이뤄지고 있는 가운데 관할 지자체는 공정상 문제점이 없었는지 중점적으로 살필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